성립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수익은 두 배입니다. 엔피엘은 누가 살고 있는지 제일 중요합니다. 인수받을 권리가 복잡하면 아예 들어가질 못해요. 전입자 확인 결과 채무자와 가족이 전입되어 있음. 그러면 이제 다른 문제는 없다는 소리죠. 근데 아파트에 보니까 유치권이 걸려있대요. 아파트에 유치권 걸려있는 경우 거의 드물거든요. 성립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유치권은 그 물건에 발생한 채권, 변제기에 도달했을 것, 점유할 것, 뭐 여러 가지 요건이 다 있습니다. 유치권은 절대적으로 다른 권리를 몽땅 다 깨부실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인정하는 요건이 엄청 까다로워요. 인정받는 게 깨는 것보다 열 배는 더 어려워요. 유치권 주장하는 사람 많죠. 마지막 수단으로 주장은 해야 되니까. 근데 우리가 유치권 권리가 있으면 안 들어가잖아요. 일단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고 내가 할 건 아닌 것 같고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일단 아니라고 시작하시면 되는데, 점유관계 미상인 제이에스건설 주식회사가 유치권을 신고 오천만 원 들어왔답니다. 해당 조서 내역에 보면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 유치권을 주장하는 자는 점유를 해야 되는데 아무런 표식도 없고 유치권 신고만 했어요. 그리고 안에 채무자가 살고 있대요. 유치권 주장하는 사람이 점유를 잃은 거잖아요. 점유가 깨지면 유치권 깨지는 거예요. 이미 게임 끝난 겁니다. 유치권 걸려있는 물건이 경쟁률이 확 떨어져요. 그러면 엔피엘로 가면 더 떨어집니다. 진짜 엔피엘로 가면 유치권 걸려있는 물건 풀기만 풀면 수익은 두 배입니다. 안 덤비거든요, 거의 사람들이.
단 네 시간이면 엔피엘은행 직원만큼 한다. 이론부터 실전 수익화 방법까지 놀공 엔피엘 온라인 특강 오픈. 지금 수강 신청 시 엄청난 혜택까지. 일오팔팔 이칠팔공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